알투스 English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특 독해 연습 지구핵 시리즈 이 강의 구 번 글에서 전개될 내용을 예고해야 할 필요성. 변형 포인트 어휘 어법 순서 삽입은 맨 마지막 부분에 확실하게 정리하고 넘어갑니다. Say you are driving down the interstate. 말해봅시다. 당신은 지금 운전을 하고 있어요. Interstate. Inter, 미국은 주로 된 도시죠. 미합중국 연, 주의 연합입니다. In United States죠. 그러니까 주 사이의 고속도로 얘기하는 겁니다. 주 사이의 도로, interstate 얘기, highway 얘기하는 겁니다. At sixty-five miles, sixty-five, 육십오 마일인데 킬로로 바꾸고 싶으면 일 점 육 곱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대략 백 킬로미터가 지금 넘어가는 빠른 속도입니다. 고속도로니까요. 빠르게 달리고 있습니다. sixty-five miles an hour with three friends from out of town. 같은 마을에서 오지 않은 세 명의 다른 친구들과 함께. And you suddenly say to them, 당신이 갑자기 그들에게 얘기합니다. Hey, there's that amazing pink house. Hey, 저기 봐. 놀라운 분홍색 집. What happens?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Probably, 아마도, there's a lot of sudden head swiveling. 갑자기 head를, 머리를 세 명의 친구들이 막 돌리기 시작하겠죠. And someone's elbow ends up in someone else's ribs. 누군가의 elbow, 팔꿈치는 어디에 가 있다고요? Someone else's rib, 옆구리에 가 있다고요. 지금 자동차 안에 세 명의 친구들이 이제 막 둘러보기 위해서 몸을 이리저리 바꾸다 보면 그 엉망진창이 되는 장면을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And maybe one of your friends gets a glimpse. 얼핏 볼 수도 있어요. Glimpse, 얼핏 보는 거예요. 얼핏 볼 수도 있어요. 한 명은 얼핏 볼 수도 있어요. 재빠른 사람입니다. But probably nobody really gets a chance. 아무도 chance, 기회를 가질 수 없어요. 뭐 할 수 있는 기회? To see it. 아까 이거는 pink house 얘기하는 거죠. And somebody might not believe. 아, 그리고 어떤 친구들은 믿지 않을 수도 있어요. 당신을. If she didn't see it for herself. 만약에 그녀가 직접 그녀 자신 눈으로 직접 보지 않는다면. Somebody를 여기를 그냥 she로 받은 겁니다. What if? 근데 만약 you had said instead, 대신에 다음과 같이 말했으면 어땠을까요? 그냥 what if 가정할 때 하는 겁니다. 만약에 그랬다면. Hey, coming up on the right here in about two miles. Coming up on the right here in about two miles.
제가 두 번이나 읽어드린 이유는 예고하는 겁니다. Come up, 나타나는 겁니다. On the right, 오른쪽에. Here in about two miles, 여기서 이 마일 이내에 일 점 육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정도, 삼 킬로미터를 미리 예, 앞서서 얘기해 준 거죠. There's an amazing, huge, neon pink house. Watch for it. 그거 한번 봐봐. 뭐가 있다고요? 놀라운, 놀라운, huge, 거대한, neon, 반짝반짝 빛나는 pink, 형광색이겠죠. neon 아니면 반짝반짝 빛나는 형광. Pink house, pink house가 있어. They'd be ready. 그 친구들이 아마 ready, 준비가 될 겁니다. They'd know where to look. 어디를 봐야 할지 알 거고요. And what to look for. 무엇을 찾아야 될지도 알 거고. And they'd see what you wanted them to see. 그들은 볼 수 있을 거예요. 당신이 그들이 보길 원했었던 것을 본다는 얘기죠. Writers need to advise their readers in a similar way. In a similar way. 아까 미리, 미리 여기서 미리 얘기해 준 대로 미리미리 이 마일 전에 오른쪽에 뭐가 올 거야? 어디를 봐야 되는지, 그 다음에 무엇을 찾아야 되는지 이걸 미리미리 알려준다. 준비를 시키라는 얘기죠. That advice, 그 충고는 doesn't always need, need to be in a thesis statement or topic sentence. 그 조언은 항상 이럴 필요는 없어요. 뭐일 필요는 없냐면 thesis statement, 주제 진술 또는 topic sentence. Topic sentence가 이 topic의 sentence, 주제문이란 얘기입니다. 주제 진술이거나 또는 주제문. 이럴 필요는 없어요. 여기서의 topic sentence를 하나 고르면 저 같으면 이거를 고르겠습니다. Topic sentence. Writers need to advise their readers in a similar way. 유사하게 그들의 독자들에게 충고할 필요가 있다. 저는 이거를 topic sentence로 보겠습니다. 한 글에는 topic sentence를 writer들은 쓰게 마련입니다. 하지만 not A but B 이게 아니라 it does need to need to happen. Topic sentence 주제문일 필요는 없지만 it 그 충고겠죠. Does need to happen 강조 구문입니다. 강조의 do예요. 강조의 do. Need를 need to happen 일어날 필요가 정말 있습니다.
Regularly, 정기적으로. So that, 그래서 readers는 뭐 할, 뭐 하지 않는다고요? 중요한 것, something crucial, something important, something critical, something significant 이런 말이 다 동의합니다. 중요한 것을 놓치지 않습니다. 놓치지 않게 하기, 놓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자연스럽게 그냥 순서대로 정기적으로 뭐 할 필요가 있다고요? 일어날 필요가 있어요. 충고가. 그래서 reader는 중요한 것을 놓치지 않는다. 이렇게 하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럼 깨끗하게 해서 변형 포인트 정리하겠습니다. 어휘, similar, 유사하게, 그 다음에 대신에, 갑자기, 기회, 정기적으로, 규칙적으로. 그 다음 어법에서는 어려운 어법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럼 순서, 순서는 어떤 사건이니까 사건의 순서 그대로 배열될 거고요. 삽입은 이 부분이겠죠. What if? 지금 뭔가 보라고 했는데 아무도 못 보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저한테 거짓말쟁이, you 뻥쟁이 이러고 있는 상황인데 만약에 대신에 이렇게 말했다면 미리미리 미리미리 얘기해줘서 이 마일 전에 한 이, 삼 분 전에 미리미리 오른쪽을 봐, 삼 분 뒤에 오른쪽을 봐, 오른쪽에 놀라운 pink house가 나타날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될까요? 준비되겠죠? 질문에 대한 답변이 나왔으니까 여기밖에 the eyes of owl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여기밖에 없겠죠. 그나마 가장 문장이 문제화할 수 있는 방법은 삽입으로 보입니다. 내신용 문제로 보이는 거죠. 한번 이런 내신용 지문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예, 중요한 어휘. 여기서 중요한 어휘가 이런 것들, 기본 어휘가 중요한 어휘입니다. 기본 어휘. 제가 아까 crucial의 그 동의어를 여러 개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뭐 한꺼번에 나열해 드리기보다는 그때그때 나왔을 때 익히고 지나가 주십시오. 중요한이란 뜻입니다. 자, 구 번 지나가고요. 다음은 십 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